안녕하세요. 베이직 코리안의 신혜리입니다. 오늘은 문법 일곱 번째 시간 명사하고 명사, 명사과와 명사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예문 볼게요. 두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물 있어요? 커피 있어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이야기하고 싶어요. 첫 번째 표현으로 물하고 커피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물과 커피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개의 명사를 연결해주는 하고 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명사하고 명사, 명사과와 명사. 하고와 과와는 앞에 오는 명사에 붙어서 사용하고요. 명사와 명사를 연결할 때 사용합니다. 하고는 말을 할 때 주로 사용하고요. 과와는 글이나 격식적인 상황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우리 이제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명사하고 명사. 예문을 먼저 보겠습니다. 물하고 커피가 있어요. 여기에서 명사 물, 명사 커피를 하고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물하고 커피가 있어요. 다른 예문을 보면 커피하고 물이 있어요. 여기에서도 명사 커피, 명사 물을 하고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커피하고 물이 있어요. 앞에 오는 명사 받침 있어요. 받침 없어요. 모두 하고를 사용합니다. 정리하면 받침 있어요, 받침 없어요. 모두 하고를 사용해요. 물같이 받침이 있어도 하고를 붙여서 물하고 커피, 커피같이 받침이 없어도 하고를 사용해서 커피하고 물이 됩니다. 우리 그럼 연습해 볼게요. 연습 일. 두 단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밥, 사이다, 사이다, 김밥. 밑줄에 무엇이 들어갈까요? 김밥 받침 있어요. 사이다 받침 없습니다. 뒤에 뭐가 들어가죠? 모두 하고가 들어갑니다. 김밥하고 사이다, 사이다하고 김밥.
이번에도 두 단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수박, 딸기, 딸기, 수박. 밑줄에 무엇이 들어가야 하죠? 수박 받침 있어요. 딸기 받침 없어요. 모두 하고를 사용합니다. 수박하고 딸기, 딸기하고 수박. 정리해보면 명사에 받침 있어요, 없어요? 모두 하고를 사용합니다. 받침 있어요. 물하고 커피, 김밥하고 사이다, 수박하고 딸기. 받침 없어요. 커피하고 물, 사이다하고 김밥, 딸기하고 수박. 이제 명사를 이어주는 두 번째 표현, 명사과와 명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명사과와 명사. 예문을 먼저 볼게요. 물과 커피가 있어요. 명사 물, 명사 커피를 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물과 커피. 다음 예문도 볼게요. 커피와 물이 있어요. 여기에서도 명사 커피, 명사 물을 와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커피와 물. 과, 와가 두 개의 명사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과 써요? 언제 와 써요? 함께 볼게요. 물과 커피. 여기에서 물과 같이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뒤에 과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물과가 돼요. 반대로 커피와 같이 명사에 받침이 없으면 뒤에 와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커피와가 돼요. 정리하면 물과 같이 받침이 있으면 과를 사용해서 물과 커피가 됩니다. 반대로 커피와 같이 받침이 없으면 와를 사용해서 커피와 물이 돼요. 우리 그럼 연습해 볼게요. 연습 일. 두 개의 단어를 과, 와를 이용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밥, 사이다. 김밥에 받침 있어요, 없어요? 받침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과를 사용해서 김밥과 사이다가 됩니다.
다음 단어는 수박, 딸기. 두 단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수박 받침 있어요, 없어요? 받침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뭐를 쓰죠? 뒤에 과를 이용해서 수박과 딸기가 됩니다. 다음 단어 사이다, 김밥. 사이다에 받침 있어요, 없어요? 받침 없습니다. 그러면 뒤에 와를 붙여서 사이다와 김밥이 됩니다. 딸기, 수박. 딸기에 받침 있어요, 없어요? 받침 없습니다. 그러면 뒤에 뭐를 쓰죠? 뒤에 와를 사용해서 딸기와 수박이 됩니다. 정리해 볼게요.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과를 사용해서 물과 커피, 김밥과 사이다, 수박과 딸기가 됩니다. 반대로 명사의 받침이 없으면 와를 사용해서 커피와 물, 사이다와 김밥, 딸기와 수박이 됩니다. 이번에는 명사하고 명사, 명사과와 명사를 모두 연습해 보겠습니다. 연습 이. 이번에는 하고와 과와를 이용해서 두 개의 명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고를 이용해 볼게요. 동생, 언니가 있어요. 밑줄에 무엇이 들어가야 되죠? 동생, 받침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하고를 사용해서 동생하고 언니가 있어요 가 됩니다. 이번에는 과와를 사용해 볼게요. 동생, 언니가 있어요. 동생 받침 있습니다. 뒤에 뭐를 사용하죠? 뒤에 과를 사용해서 동생과 언니가 있어요 가 됩니다. 동생하고 언니가 있어요. 동생과 언니가 있어요. 이번에도 두 개의 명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고를 이용해 볼게요. 의자, 책상이 있어요. 의자에 받침 없습니다. 그러면 뒤에 뭐를 쓰죠? 뒤에 하고를 사용해서 의자하고 책상이 있어요. 이번에는 과와를 이용해 볼게요.
의자, 책상이 있어요. 의자에 받침이 없습니다. 그러면 뒤에 뭐를 쓰죠? 의자 와 책상이 있어요. 가 됩니다. 의자하고 책상이 있어요. 의자와 책상이 있어요. 이번에도 두 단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고를 이용해서 김치, 라면 주세요. 치에 받침 없습니다. 그러면 뒤에 뭐를 사용하죠? 김치 하고 라면 주세요. 이번에는 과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면에 받침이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뭐를 사용하죠? 라면, 과, 과를 사용합니다. 라면과 김치 주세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김치하고 라면 주세요. 라면과 김치 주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연습 한 번 더 해볼게요. 연습 삼. 이번에는 오늘 배운 문법을 이용해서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소 씨가 식당에 갔습니다. 음식을 주문하려고 해요. 식당에서 미소 씨와 직원의 대화입니다. 직원이 먼저 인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드릴까요? 미소 씨가 음식을 주문합니다. 저희 비빔밥, 불고기 주세요. 직원이 대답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빈칸에 어떻게 말하면 되죠? 비빔밥, 불고기. 두 개의 음식을 주문하려고 합니다. 먼저 하고를 이용해서 비빔밥하고 불고기 주세요. 과와를 사용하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비빔밥과 불고기 주세요. 반대로 불고기와 비빔밥 주세요. 모두 사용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드릴까요? 저희 비빔밥하고 불고기 주세요. 저희 비빔밥과 불고기 주세요. 저희 불고기와 비빔밥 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번에는 비행기에서 승무원과 미소 씨의 대화입니다. 승무원이 질문합니다. 커피, 녹차 있습니다. 무엇으로 드릴까요? 미소 씨가 대답해요. 커피 주세요. 빈칸에 무슨 말이 들어가야 할까요? 커피, 녹차. 먼저 하고를 이용해서 커피하고 녹차 있습니다. 과, 와를 이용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죠? 커피와 녹차 또는 녹차와 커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커피하고 녹차 있습니다. 커피와 녹차 있습니다. 녹차와 커피 있습니다. 무엇으로 드릴까요? 커피 주세요. 좋습니다. 우리 그럼 이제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오늘 배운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개 이상의 명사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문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 명사하고 명사를 배웠는데요. 하고는 받침 있어요, 없어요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할 때 주로 사용하고요. 예문으로 물하고 커피가 있어요. 커피하고 물이 있어요. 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두 번째 표현으로 명사과와 명사를 알아봤습니다. 명사의 받침이 있을 때는 과를, 받침이 없을 때는 와를 사용합니다. 예문으로 물과 커피가 있어요. 커피와 물이 있어요. 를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문법 여덟 번째 시간, 이거는, 저거는, 그거는 명사 이에요, 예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베이직 코리안의 신혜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